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이 집중호우로 발생한 지역 내 피해 상황과 복구 계획을 위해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유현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양평군이 지난 10일 양평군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지난 8일부터 쏟아진 집중호우로 발생한 지역 내 피해 상황과 복구 계획을 위해 긴급 대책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전진선 양평군수 주재로 진행된 긴급 대책회의는 김영태 부군수와 관련 부서장을 비롯해 김선교 국회의원, 황선호 양평군의회 부의장, 양평군의회 군의원이 참석하여 피해에 따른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양평군은 필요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하여 호우 피해에 대한 복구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피해 현황 파악을 위해 관할 읍면사무소에서 수시로 피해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이번 집중호우에 따른 피해의 원활한 복구를 위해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대한 건의를 검토 중으로 대책 마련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집중호우로 인해 우리 군이 많은 피해를 입어 군민들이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며 신속한 피해 복구를 통해 군민들이 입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통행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모든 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유현지입니다.